반갑습니다. 보카체포입니다. 자, 이번에 살펴볼 보카는 자, 바로 ordinary가 되겠습니다. Ordinary. 자, ordinary는 보통의 평범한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ordinary입니다. 자, ordinary는 발음으로 분석해보죠. 자, 앞에 있는 order는 자, 우리 order, 자, 명령이라는 뜻이죠. 예, 명령으로 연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nary는 자, nary는 내리다. 예, 위에서 아래로 내리는 거 있죠. 내리는 걸로 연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거 가지고 정리를 해보도록 하죠. 자, order는 이제 명령이고요. nary는 내리다죠. 그래서 명령은 윗사람이 아랫사람에게 내리는 게 보통이다. 이렇게 연상하시면 되겠죠. 예, 명령은 그죠? 윗사람이 아랫사람에게 내리는 게 보통이죠. 그래서 우리가 명령을 내린다 그러지 명령을 올린다 라고는 하지 않죠. 즉 아랫사람이 윗사람에게 이렇게 명령을 올리는 그런 경우는 거의 없죠. 예, 그래서 명령은 윗사람이 아랫사람에게 내리는 게 보통이다. 이렇게 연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명령은 자, 윗사람이 아랫사람에게 명령을 내리는 게 보통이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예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문을 보시면 I want you to live ordinary life. 자, 나는 원한다. 네가 평범한 삶을 살기를 원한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예, 지금까지 ordinary였습니다. 감사합니다.